반갑습니다. 희선이네입니다. 삭소롬은 봄, 가을에 예쁜 꽃이 많이 피는데 그렇다면 지금 가지치기를 해주면 안 되겠죠. 만약에 가지치기를 좀 전에 해주셨다면 금방 꽃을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. 허브 느낌이 매력적인 보라 삭소롬 키우는 법엔 첫 번째, 삭소롬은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. 밝은 햇살이 잘 드는 창가에서 키우면 줄기도 튼튼해지고 색감도 훨씬 선명해진답니다. 두 번째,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흠뻑 주세요. 잎에 물이 닿으면 이파리가 갈색으로 변해서 미워지니까 조심하시고요. 세 번째, 이제 중요한 순집기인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끝순을 살짝 떼주면 옆에서 곁가지가 나오면서 훨씬 풍성해져요. 순집기를 제때 안 해주셨다 그러면 키만 쑥쑥 자라서 멀대 같은 삭소롬이 된답니다. 네 번째, 삭소롬을 외목대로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 많은데요. 그러면 줄기 하나만 중심으로 남기고 옆에 지지대를 세워 묶어주시면서 어느 정도 키가 클 때까지 봐주세요. 그러고 나서 순집기를 해주면 나무처럼 둥글게 돼요. 어, 삭소롬 키우기 크게 어렵지 않은데 저희 집은 왜 꽃이 안 펴요 하고 물어보시는 꽃님들 많으신데요. 영양제 좀 챙겨주세요.